안녕하세요, 오전입니다. 오늘은 에어컨 원격으로 조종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사용하는 이제 거실형 스탠드형 에어컨입니다. 삼성 제품인데, 삼성 제품 이제 스마트폰에서 연결해서 사용하려 합니다. SmartThings를 누르면은 이렇게 화면이 뜨고 기기를 찾기 해서 기기를 플러스 해줍니다. 그래서 기기 추가, 삼성 추가해서 여기서 에어컨을 찾습니다. 에어컨. 그래서 보통 큐알코드 찍으면 되는데 지금 사용하는 모델은 이천십팔 년형이고 기본적으로 와이파이가 내장이 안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큐알코드 없이 추가해서 검색 중 하는데 그 뜨지가 않아요. 그래서 삼성 스마트홈 어댑터, 유에스비 어댑터 동글이를 설치를 해야 합니다. 이 제품에 한번 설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삼성 스마트홈 어댑터 제품이고, 네, 이렇게 생겼고 모델명은 에이치디 이공일팔 케이에이치입니다. 네, 유에스비 타입이고 이거 제거하고 유에스비 꽂고 설치하면 간단하게 됩니다. 설명서 한번 볼게요. 네, 이 설명서대로 설치하면 됩니다. 이렇게 설명서 내용입니다. 참고하세요. 이걸 이제 꼭 이제 위치를 찾아볼게요. 이거는 스탠드형은 이제 상단에 있습니다. 위쪽에 설치하기 전에 일단 에어컨은 끄겠습니다. 위쪽으로 가면은 스티로폴 같은 게 이제 마개가 이걸 빼냅니다. 빼내고 준비된 유에스비를 저기에 이제 삽입을 합니다.
딱 끼워져요. 이렇게 끼워지면은 설치가 완료된 겁니다. 이제 스마트폰으로 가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제 유에스비는 이제 지금 연결한 상태고, 이제 삼성 스마트싱스 들어가겠습니다. 이전에 일단 와이파이 연결한 상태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기기 네, 추가를 해보겠습니다. 삼성 기기 에어컨. 그래서 큐알코드가 없는 제품이니까 이제 큐알코드 없이 기기를 검색 중입니다. 여기서 이제 유에스비 어댑터 동글이를 연결했으니까 기기를 찾을 거예요. 이제 검색 중이고, 찾으면 연결하면 되고, 만약에 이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 연결이 안 된다 하면은 기기가 보이지 않나요? 누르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이제 스탠드형 에어컨 가서 요 이제 리모컨 왼쪽과 모양이 같기 때문에 에이피가 표시될 때까지 무풍 버튼 오 초간 눌러볼게요. 네, 그러면 에이피 모드.
에이피 설정 모드입니다.
네.
삼성 모바일 앱과 연결합니다.
그래서 에어컨에서 이제 소리와 함께 연결을 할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말소리와 함께 이제 연결이 됐습니다. 선택할게요. 네, 여기서 이제 와이파이를 선택을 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뜨는 경우가 있고 안 뜨면 여기 추가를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쓰고 있는 와이파이 선택을 하겠습니다. 네트워크에서 오류가 계속 뜹니다. 지금 연결 오류 원인을 찾았습니다. 이유는 지금 이제 무선 공유기가 오 기가까지 지원이 되는 건데 지금 동글이는 이 점 사 기가까지만 지원됩니다. 근데 여기서 이 점 사 기가가 설정이 안 돼 있어요. 요거를 공유기 관리자 페이지 들어가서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아이피 타임으로 돼 있고 이름을 바꿔주겠습니다. 이 점 오 기가, 이 점 사 이렇게 하고 암호화를 하겠습니다. 암호화 원장.
네, 네트워크 이름하고 암호화는 각 개인별로 맞는 걸로 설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홈넷 이 점 사, 홈넷 이 점 사로 설정이 됐으니까 여기는 끊어졌어도 연결이 됐습니다. 나오고 일단 시범적으로 연결이 되는지 볼게요. 네, 홈넷 이 점 사 이렇게 뜨고, 네, 이렇게 이 점 사 연결한 상태에서 한번 다시 시도해 보겠습니다. 인터넷 이 점 사 기가 준비됐고 다시 이제 SmartThings 시작을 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나 해서 스탠드형. 그리고.
네, 떴고 지금은 이제 유에스비 어댑터 동글이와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점 사 기가 와이파이를 켜놓으니까 이제 자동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모두, 모두 완료했어요 해서 이렇게 뜹니다. 에어컨 거실에 있는 거 완료해서 이제 스마트폰으로 어디서든지 에어컨을 끄고 켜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가족끼리도 사용이 되고 스탠드 에어컨 디바이스를 다른 사용자가 등록하여 내 계정에서 삭제되었습니다. 이렇게 새로 등록하면은 이제 기존 계정이 삭제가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이제 매니저 권한으로 초대해서 동시에 가족끼리 공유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네, 왼쪽이 이제 설치된 거고, 여기서 관리자에서 장소 관리에서 그래서 멤버를 초대합니다. 초대장을 보낼게요. 네, 그러면은 초대를 했습니다. 뜹니다. 이제 수락, 수락을 해주세요. 여기서 이제 에어컨 선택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관리하면 돼요.
희망 온도를 이십사 도로 설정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여름에 고향 그 애완묘나 애완묘나 애완묘, 수족관 등 있을 때 여행 갔을 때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